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특이하고 이쁜 샌들을 하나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나와봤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킨이라는 브랜드의 유니크라는 제품이에요.
Tell me if this and let's go. Blow the smoke right through the window, 'cause this is all we know. Guess this is all we know.
킨의 유니크 샌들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name tag을 보면 제품의 모양의 이미지로 살짝 들어가 있는 게 보입니다. 뭐 다른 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니까 제가 바로 한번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디자인은 다 똑같고 뒷부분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뒤가 터진 전형적인 샌들 형식의 제품이고, 이 제품은 뒤가 막아져서 약간 그 스니커라든가 이런 디테일들은 그 보트 슈즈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게끔 돼 있어요. 일단 정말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끈을 꼬아서 만든 그런 거예요. 끈을 다 꼬아 가지고 이렇게 다 연결시켜서 해놨습니다. 킨이라는 브랜드에서 주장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내세우는 부분 중에 하나가, 보통 샌들하면 이제 발가락이 노출이 되고 그러기 때문에 발이 좀 뭐 다친다던가, 혹은 일상생활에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뭐 아웃도어라든가 뭐 산, 강 이런 데 놀러 갔을 때 혹여 발이 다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쵸? 뭐 돌이 들어오거나 혹은 이물질이 들어와서 발에 손상이 가고 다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이런 디자인으로 해서 발을 보호할 수가 있고, 그런 부분에서 최소화시킬 수 있다. 그런 어떤 컨셉으로 이 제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디자인은 뭐 그냥 툭 나온 게 아니라 그런 어떤 발을 좀 보호한다는 그런 기능적인 부분을 염두에 둔 디자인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이 끈 재질들을 손으로 만져보고 눈으로 봤을 때는 꽤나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아요. 적당한 탄성이 좀 돋보이는 그런 재질입니다. 그리고 이제 발등 이 가운데 부분, 운동화로 말하면 혀 부분이죠. 끈도 있고 다 좀 동일하게 생겼는데, 끈은 이런 식으로 해서 쫙 풀고, 운동화처럼 일반 스니커처럼 끈을 조였다가 풀었다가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이렇게 구조를 보시면 역시 혀와 바디가 일체형이라 이 끈이 크게 상관없을 정도로 피팅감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사이즈가 여유가 많이 생기면 끈을 좀 당기면 되겠죠. 요렇게 생겼다라는 게 또 유니크 샌들의 특징이다. 일반적인 샌들과 다른 끈이 있다. 끈이 있어서 디자인적인 측면 혹은 기능적인 측면까지 보완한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발 안쪽, 발 뒤꿈치 쪽이 닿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또 볼륨감을 볼륨감 있게 디테일을 넣어놔서 착용감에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중창은 EVA 재질 같아요. 제가 만져보니까 outsole도 마찬가지로 특별한 어떤 그런 형태나 그런 건 보이지 않는데, 이런 생고무 재질로 하중이 실리는 부분은 해놔서 내구성에도 어느 정도 좀 확보를 해놓은 부분이 눈에 보이네요. 이런 부분 참 좋아요. 만져보시면 약간 접지력이 느껴지는 그런 재질로 돼 있어요. 착화감과 내구성을 적절히 조금 다 갖춘 그런 걸로 보이네요. 그래요. 이거는 더 이상 제가 왈가왈부할 것보다 한번 착화를 제가 해보고 여러분들께 그 느낌을 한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오. 지금 제가 킨이란 브랜드의 유니크라는 샌들을 지금 신었습니다. 착화를 했고요. 이쪽은 전형적인 이 뒤축이 터진 샌들 형식의 유니크 샌들이고, 얘는 스니커 느낌이 나는 이렇게 뒤쪽이 막혀있는 스니커 느낌의 유니크 샌들입니다. 이쪽은 좀 더 볼이 좀 넓은 형태로 돼 있고, 여기는 좀 더 잡아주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이 제 취향입니다. 완전 시원하고요. 일단 정말 이게 다 뚫려 있어서 너무 시원하고 상당히 편해요. 발등의 어떤 그 피팅감이나 이런 게 답답한 느낌이 아니라 정말 자연스러운 그런 부드러운 피팅감, 그리고 신축성이 있어서 어느 정도 있어서 되게 편한 그런 느낌이 좋습니다. 일반 운동화하고는 좀 달라요. 그리고 그 cushioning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발을 딛고 섰을 때 어느 정도의 어떤 그 부드럽고 약간의 푹신함까지도 있는 그런 바닥의 느낌입니다. 좋습니다. 샌들이니 이 정도면은 괜찮죠? 아주 좋습니다. 아우, 오우, 이거, 야, 괜찮네요. 보는 거하고 완전 달라요. 제가 아까 봤을 때는 그냥 야, 이거 신으면 어떤 느낌일까라고 되게 궁금했었는데 상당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편하고 시원하고 딱 샌들의 어떤 기능적인 부분들은 아주 훌륭하게 다 수행을 하고 있어서 너무 괜찮네요. 오, 좋다.
자, 방금까지 유니크 샌들 한번 신어보기까지 했었는데요. 오, 이거 또 물건인데요. 제가 최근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전혀 새로운 제가 지금까지 봤던 그런 제품들과도 다르고 또 제가 소개했던 그런 운동화라든가 다른 어떤 신발들과는 전혀 다른 어떤 디자인과 느낌의 제품이라 처음에 저도 좀 소개할 때 어떻게 이거를 소개를 해야 되고 어떤 느낌이 날지 좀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약간의 걱정도 있고. 근데 착용을 해보니까 그 걱정이나 궁금함이 다 해소됐어요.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여름용 샌들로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브랜드 샌들 많이 있잖아요. 지금 신상으로 최근에 여러 브랜드들에서 신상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 사실 어떤 틀을 벗어나진 않았어요. 대부분 다 그 전형적인 샌들 모양, 슬리퍼 같은 그런 어떤 크게 틀을 벗어나지 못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일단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에서 정말 유니크하잖아요. 이름답게 정말 유니크하고 이렇게 유니크해도 막상 신었을 때 만족감을 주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 것인데, 정말 편했습니다. 일반적인 슬리퍼나 샌들의 편함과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거는 사실 신어봐야 알 것 같은데 제가 설명만 드리는 건 너무 아쉽지만 어쨌든 간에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분명히 어떤 매력이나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킨이란 브랜드 저도 처음 봤어요. 처음 본 브랜드인데 미국에서 처음에 생겨서 국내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하네요. 아무튼 이런 브랜드, 이런 멋진 제품이 있다는 거 오늘 알아서 너무 저도 즐거운 시간이었고, 여름, 이제 정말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었고, 저도 어제부터 집에 에어컨을 드디어 가동을 했습니다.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이런 계절일수록 생각나는 게 샌들이죠. 저는 바로 이 유니크 샌들 내일부터 당장 신고 나갈 겁니다. 천천히 따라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둘게요. 끝내면 되겠네. 네, 킨 샌들에 대해서 제가 좀 첨언할 게 있어갖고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제가 사는 동네고요. 이 제품이 제가 신어보니까 여기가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여기 끈, 그러니까 일반 샌들하고는 다르게 약간 로프 같이 생긴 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당겼다가 쑥 잡아 끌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피팅감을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발을 좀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좋고, 또 하나 특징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안쪽에 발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족형 그대로 딱딱딱딱딱 이렇게 모양이 나 있죠. 이런 부분이 이제 발을 탁 집어넣었을 때 잡아줍니다. 적당히. 보통 샌들이나 슬리퍼 같은 경우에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착용하고 걸어 다닐 때 발이 놀아요. 그쵸? 구조의 어떤 특징상 발이 딱 고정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발이 막 놀기 때문에 장시간 착용하다 보면 좀 발에 피로감이 금방 오고 하는데, 이 킨 샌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풋베드 시스템으로 돼 있어서 발이 딱 고정이 됩니다. 딱 고정된 채로 오랫동안 걸어 다녀도 어떤 기능성 좋은 운동화를 신는 것처럼 발이 좀 피곤하지가 않아요. 이건 제가 며칠 동안 신어봤거든요. 유니크 샌들 지금까지 이런저런 말을 많이 했는데, 분명히 어떤 일반적인 타 브랜드의 기존에 우리가 봤던 샌들이나 어떤 슬리퍼하고는 상당히 다른 점이 많이 있는 그런 독특하고 편한 그런 제품입니다. 딱 보기에도 되게 독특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반바지나 긴 바지나 이런 어떤 패션 여러 가지 어떤 그 스타일에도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신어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이런저런 장점이 많은 제품이라 여러분들께 지금 딱 좋은 시즌이고, 그래서 추천드려볼까 합니다. 유니크 샌들 리뷰는 오늘 여기서 깔끔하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그리고.